안녕하세요. 카타리나입니다. 제주도여행 오늘 4일차. 4일차, 5일차? 오늘 4일차였고, 오늘은 이제 점심으로, 아침은 집에서 해서 먹었고, 점심으로 마지막 토밥즈에서 촬영했다는 그
약 300m 앞에서 한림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햄버거? 햄버거 집에 이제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가서 햄버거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살았던 성산 일출봉 근처 스타벅스에 동생이 이제 스타벅스 쿠폰을 선물해 준 게 있어서 거기서 먹고 싶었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약 600m 앞에서 대림숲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비가 안 오면 용눈이 오름을 오르려고 했는데 이따가 오후에 날씨가 어떻게 될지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해무도 안 끼고 날씨가 그냥 비만 조금씩 내렸으면 좋겠어요. 이따 봐요. 비 오는 제주도도 운치 있고 좋네요. 여기는 지금 한림입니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옛날에 제주도에서 2년 동안 이제 자주 왔기 때문에 제주도가 이제 정이 들은 것도 정이 들은 거지만 제가 왜 제주도가 좋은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약 300m 앞 요금 삼거리에서 대청 협재 방면 우회전입니다.
근데 어제 제가 느꼈어요. 내가 왜 제주도를 좋아하느냐. 일단 밭땅길이 예쁜 것 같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초록색 그 밭에 그 검정 흙 돌담길에다가 그리고 뭔가 이렇게 블랙과 녹색의 조화, 그리고 하늘, 그러니까 블랙과 녹색의 조화가 저는 되게 예쁘다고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그래서 제주도가 좋고, 그 다음에 바다 향기도 있고, 너무 그 진한 그런 짠내가 아닌 되게 상콤한 바다 향기, 그리고 바람, 네, 이런 것들이 제가 제주도를 좋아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약 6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날씨가 흐려갖고 맑은 하늘과 구름을 못 보고 또 노을도 못 봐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뭐 왔으니까 그 흐린 날씨에 제주도를 한번 즐겨보고 갈 계획입니다. 지금 햄버거집 마담조를 가고 있는데 강정마을 근처거든요. 거기가 한림에서 강정마을 가려고 내비게이션 켰더니 어제랑 똑같이 산길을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해무가 많이 꼈을까봐 걱정했는데 어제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비도 오고 약간 안개가 꼈는데 어제 정도는 아니어서 다행입니다. 안전운전 해야겠어요.
잠시 후 과속.
오늘도 어제랑 똑같은 상황입니다. 안개가 자욱이 껴서 앞이 안 보이네요.
이 새끼야. 아, 아유, 야, 혼자서 열심히 잘 먹고 있지? 1시까지 학교 간다고? 어,
이거 이렇게 한번 뒤적거려. 오, 멋있다.
은은하게 나무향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하얀 건 감자로 만든 퓨레고요. 옆에 있는 건 BBQ 소스입니다.
네. 향.
듬뿍 띄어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향이 훈연한 향 같아. 약간 나무 떼는 향. 한라산 버거. 그 다음에 이거는 물도 있. 맛있어. 네, 마담조에서 점심은 맛있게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세트 메뉴를 시켰는데요. 시저 샐러드 나왔고 스페셜 파스타, 오늘은 버섯 크림 파스타였는데 되게 크리미하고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라산 버거. 한라산 버거가 스페셜 메뉴였는데요. 이렇게 딱 여는 순간 안개에 거친, 안개 속에 쌓여진 버거를 먹는 건데, 그 안개가 약간 어떤 향이 나냐면 불 때는 향 있지? 그지, 그지? 시골에서 이렇게 시골에 가면 밥할 때 저녁 시간에 이렇게 불 때는 그런 냄새 있잖아요. 나무 냄새. 그런 훈연된 그런 나무 향이 나는 그런 향기가 나면서 햄버거가 그 소스가 진하고 단짠 맛도 나면서 맛있었습니다. 감자 갈은 것 이렇게 둘러져 있으면서 되게 맛있었어요. 밥 있었으면 밥하고 같이 소스랑 비벼서 먹어도 좋을 것 같이 느껴졌는데 배가 너무 불렀습니다. 세트 메뉴만으로도 배가 부른 그런 식사였습니다.
네, 이제 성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마담조에서 성산 가는 길에 여기 잠시 서귀포에 있는 이마트를 들렸습니다. 예전에 자주 와서 장도 보던 곳인데 추억 돋고 좋네요. 이제 성산 일출봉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잔잔한 밤 드라이빙 발라드.
같이 걸어요. 비가 오는 밤에도 외로웠던 낮에도 그대와 난 빛깔은 내게 가득 칠해. But we don't need to rush.
아오다 아오. 우리가 열심히 왔던 아오.
사람 많다.
사람 많아?
Maybe it's a sign, 'cause it's already over, already over, already over, already over.
안개 속에 갇힌 제주도의 모습입니다. 이틀 동안 안개가 걷히질 않아요. 다행히 지금은 비가 그쳤습니다. 옛날에 지훈이하고 나하고 여기 떨어뜨려 놓고 갔잖아. 걸어서 오라고.
It's a sign, 'cause it's
여기는 성산 일출봉 앞에 있는 스타벅스입니다. 2년 전에 제가 자주 갔던 스타벅스인데요. 오늘 2년 만에 가고 있습니다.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저기 스타벅스에 앉아주면 성산 일출봉이 보입니다. 맛있어. 엄청 맛있어. 부드러워. 생크림 카스테라. 한 번만 먹어볼게.
진짜 맛있다. 장난 아니야.